자, 손발 저릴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손발 저림 단순한 혈액순환 장애가 아니라네요. 자, 손발 저림의 효과적인 치료 방법 이번 시간에 좀 살펴보시겠는데요. 그래서 암 환자들은 조이는 옷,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옷 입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게 다 순면으로 폴리나 이런 것들보다 나이론 계열보다 순면이나 린넨 같이 인체에 친화적인 것들을 좀 입으셔도 도움이 되는데, 자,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은요, 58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58가지 천연치유 이야기 가운데 특별히 항암 방사선을 많이 하신 분들이 손발이 많이 저리시고 또 부갑상선 절제 수술하신 분들이 되게 이제 굉장히 고생들을 하시는데 이번 시간에 좀 도움을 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손발이 저리는 원인이 나와요. 특별히 40대 중년 여성에게 흔한 병 중 하나가 바로 손이 저리는 증세예요. 그래갖고 막 이렇게 침 묻히고 하시는데 손과 손가락 끝이 저리고 이렇게 아픈 것이 특징인데요. 심하면은 새벽에 잠을 깰 정도로 아픕니다. 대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손발 저림증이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손저림 증상의 대부분은 뭐가 눌려 있을 때다? 말초신경이 눌려 있을 때가. 그래서 당뇨 환자들이 대개 말초신경 말단까지 이게 전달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손발 저림 증세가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요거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생기는 것보다는 말초신경이 눌려서 이 저림증 증세가 많이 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손저림증 증세가 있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수치료예요. 물치료예요. 물치료. 그래서 켈록 박사가, 닥터 켈록 박사가요, 수치료로 수많은 암 환자들을 치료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수치료를 잘 활용하시면 지혜로운 분들은, 여러분들은 네안데르탈인 크로마뇽인이 아니라 호모 사피엔스는 어떤 사람? 미련한 사람? 지난 시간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 지혜로운 사람들이 호모 사피엔스들이 준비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들은 아주 지혜로운 방법대로 처치를 하셔야 되는데 켈록 박사의 hydrotherapy, 그 수치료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았는데 여러분들 물을 마시기도 하고, 예, 물로 목욕도 하고 물로 치료하는 방법들을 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십니다. 자, 보세요. 치료제가 멀리 있지 않아요. 손이 막 저리시고 발이 막 저리시고 이럴 때 말단신경이 눌려서 말초신경이 눌려 있을 때도 있지만 혈액순환이 안 될 때도 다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적용할 수 있는 질환, 수치료는 언제 사용하시냐면 매우 아프고 이렇게 부어오른 궤양들, 그리고 림프관에 생긴 전염병들, 그리고 접질렸을 때, 예, 그리고 염좌가 있거나 골절, 관절염이 있을 때, 류마티즘 골관절염 있을 때, 예, 수찜질도 도움이 되지만 수치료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혈이 뭉쳐있을 때, 울혈, 두통이 있을 때 수치료하면 도움 많이 됩니다. 부종이 있을 때 수치료를 통해서 치료하면 굉장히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수치료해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혈관이 수축되거나 이완되는 거를 활성화시켜요. 그래서 여러분 수찜질할 때 뜨거운 걸로만 찜질하시면 효과적이지 않아요. 예, 뜨거운 거 1분 했다, 10분 했다, 차가운 거 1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냉온이 교차해야 됩니다. 그러면 혈관이 수축되고 이완이 돼서 훨씬 더 빨리 독소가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뜨거운 수찜질 하실 때 뜨거운 것만 안 하시죠? 예, 어떻게 하세요? 예, 뜨거운 거 교대로 하시죠. 차가운 거. 그래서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아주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국부적, 그리고 반사적으로 혈류량이 확 증가가 돼요. 그래서 신진대사가 쑥쑥 올라가고 산화를 막아줍니다. 게다가 이제 백혈구 활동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 독소가 빨리 배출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준비물이 있습니다. 자, 이제 손발 저릴 때 어떻게 하시냐면 뜨거운 물을 좀 준비하시고 얼음을 좀 준비하시고 없으면 찬물 준비하셔도 돼요. 그리고 세수대야 2개, 참 올드한 버전이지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바가지 하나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수건 한 장, 그리고 주전자하고 온도계 준비하시면 돼요. 발에 적용하실 때는 발을 충분히 담글 수 있는 크고 깊은 그릇, 이렇게 족욕기 같은 거에다 하시면 좋겠죠. 예, 그래서 족욕하실 때도 뜨거운 물만 하지 마시고 찬 거 냉온 교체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예. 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이 손저림, 발저림이 있을 때 수치료의 치료 방법을 좀 살펴보자면, 첫째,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세네 번 손이 저리거나 발이 저릴 때 집어넣었다 뺐다 집어넣었다 뺐다 집어넣었다 뺐다를 세네 번 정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얼음이 담긴 찬물이나 아니면 찬물에 30초에서 1분 정도 담그세요. 자, 뜨거운 물에는 세네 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시고 찬물에는 30초에서 1분간 담가주세요. 찬물에 담그고 있는 동안 따뜻한 물의 온도를 계속 조금씩 더 올려놓으세요. 그러나 43도를 넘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화상 입을 정도가 되면 안 됩니다. 따뜻하다보다 조금 뜨거운 정도. 그 다음에 요걸 7, 8번 정도 사이클을 주시고 반복을 하세요. 그 다음에 손저림 증세나 발저림 증세가 있을 때는 찬물로 끝을 내요. 그런데 류마티스 관절염일 때는 뜨거운 물로 끝내요. 7, 8번 했을 때. 자, 손이 저리고 발이 저릴 때는 찬물로 끝내요? 뜨거운 물로 끝내요? 찬물로 끝내야지 치료가 돼요. 근데 류마티스 관절염일 때는 뜨거운 물로 끝내요? 찬물로 끝내요? 뜨거운 물로 끝내야 빨리 치료가 됩니다. 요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다 끝나고 나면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닦아주세요. 그 다음에 손과 팔을 이제 손저림, 팔저림 심한 데를 자꾸 이제 주물러서 마사지를 이렇게 한번 다 해주세요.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raindrop 해보니까 너무 좋지 않으세요? 어우, 저는 raindrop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금 마사지하고 자거든요.
할 때와 안 할 때 굉장히 틀려요. 자, 그런데 손목에 특히 아픈 곳에 수치료를 마친 다음에 페퍼민트 오일이나 wintergreen 오일을 발라주면 더 빠르게 이 손저림 증세가 완화가 됩니다. 발저림 증세도. 특별히 항암을 많이 하신 분들은, 방사선 하신 분들은 이 저림증이 상당히 심하시잖아요. 그때 이렇게 요걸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수술로 하셔도 돼요. 물 이거 번거로우시면 어차피 숫찜질 하시니까 숫찜질하는 방법 아시죠? 뜨겁고 찬 거 교대로. 예. 그리고 또 한 번은 물에 가셔서 씻으실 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샤워하실 때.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숫찜질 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오일 듬뿍 바르고 하시면 훨씬 좋죠. 예를 들어 폐 소세포 폐암이나 비소세포 폐암, 폐기종이 있는 분들 폐염증이 심하고 기관지 천식이 있는 분들 숫찜질도 하고 숯을 먹기도 하지만 그때 찜질하시기 전에 오일을 듬뿍 바르고 찜질 끝난 다음에 오일을 RC 오일이나 뭡니까 유칼립투스 오일, 그 다음에 이 페퍼민트 오일을 바르시고 나면은 담석도 잘 안 생기지만 염증이 쫙 이 석션기처럼 빠지고 진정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림증이 심하실 때 페퍼민트 오일이나 wintergreen 오일을 활용하시는 거. 또 폐에 염증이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RC 오일이나 아시죠? 예, 유칼립투스 오일을 활용하셔서 이렇게 오일까지 활용하시면 성경에는 모든 치료제가 천연 치료제가 아로마 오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예를 들어 이제 미국에 있는 유명한 힐링센터들 보세요. 유치파인이나 뭐 이런 데 뭐 여러 유명한 곳들 가보면 다 어떻게 해요? 아로마를 잘 활용하셔서 치유를 굉장히 돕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손저림이나 발저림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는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뜨거운 찜질 같은 거 하실 때는 머리에 찬 물수건을 대두시면 이게 압이 올라가지 않아요, 머리로. 그래서 굉장히 빨리 진정이 돼요. 특별히 전립선 암 환자들이나 또 자궁 난소 질의 염증이 심하신 분들, 그러나 이제 부종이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좌온을 숯 자온이나 오일로, 아로마 오일로 좌온을 해주면 염증이 쭉쭉쭉쭉 빠지잖아요. 이때 좌온을 해주셔서 몸에 막 땀이 줄줄줄줄 흐를 때 머리는 차가운 물수건을 대시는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압이 올라가지 않으면서 치료가 굉장히 잘 돼요. 그거 이제 잘 활용하세요. 주의사항은 가슴이 답답하거나 혈압이 오르면, 특별히 당뇨 환자들, 혈압 높은 사람들은 항상 찜질하거나 이렇게 자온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머리에 찬 수건을 대십니다. 그래야 압이 올라가지 않아요, 뇌압이. 예. 그래서 차가운 수건을 목이나 이 머리에 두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편도가 많이 부어 있어요. 예, 염증이, 갑상선에 염증이 심해요. 인후염, 후두염 있을 때 어떻게 하시냐면 이 물수건을 두 장을 준비하셔서 하나는 찬물수건, 하나는 그냥 일반 수건을 준비하셔서 찬 물수건을 꼭 짜서 여기다가 목에 두르고 그 다음에 마른 물수건을 대고 계시고 그 안에 오일을 듬뿍 바르고 유칼립투스 오일을 도포를 한 다음에 바르시면 이 목이 쉬거나 이 목에 염증이 있을 때, 인후염이 있을 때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가끔 이게 많이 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교수님들이 맨날 이게 강의 많이 다니실 때 목 쉴 때마다 알려드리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도선이 붓거나 이럴 때 그런 것들 차가운 이 수건을 목에 두르는 거 요거 잘 활용하셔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hydrotherapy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이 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부정맥이 심하고 심박동이 80이 넘으면 차가운 물수건을 가슴에 대고 계세요. 찜질하실 때나 이런 거 하실 때, 수치료 하실 때. 그러면 이 뇌압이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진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은 43도가 넘지 않게 해주시고요. 특별히 당뇨나 말초혈관 질병 환자의 경우는 40도보다 뜨겁지 않게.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우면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은 굉장히 쇼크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왜 당뇨병 환자들 그리고 혈압 높으신 분들 찜질방 안 가시잖아요. 예, 그래서 너무 뜨거운 데 가지 마시고 막 뭡니까 황토방에 가시면 막 이 아주 온도 높은데 가마솥 뭐 찜질방 그런 데는 암 환자들은 주의하셔야 돼요. 그거 잘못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공기가 통할 수 있으면서 찜질, 수찜질 같은 건 괜찮아요. 근데 그런데 아주 뜨거운 곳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갑자기 쇼크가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찜질하실 때 반드시 머리나 이런 데 차가운 물수건을 대셔서 뇌압이 올라가지 않게 하신다. 그리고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환자는 특별히 요걸 주의하시라는 거예요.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운 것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쇼크 옵니다. 혈압이 높은 분들이 갑자기 차가운 데 등산하고 오신 다음에 갑자기 쇼크 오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환자가 발이나 손을 넣기 전에 먼저 자신의 손을 넣어서 온도를 잘 이렇게 적당한지 보시고 바람이 통하지 않게 하고 치료 전에 환자를 가능한 따뜻하게 한다. 이런 주의사항을 잘 체크하시면 되는데 지금 계절에는 큰 문제가 없죠. 예, 그러니까 요거를 잘 활용하셔서 손발이 저릴 때 수치료 어떻게 활용하는지 오늘 배우셨는데 특별히 수치료나 찜질을 하거나 좌훈을 하거나 하실 때 이 뇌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차가운 물수건을 드시면 좋고 인후염이나 후두염이 있을 때, 편도선이 부었을 때, 목이 쉬었을 때는 차가운 물수건, 그 다음에 일반적인 수건 2장을 준비하셔서 차가운 물수건으로 꽉 짜서 목에 한번 감고 그 다음에 마른 수건을 대고 있으면 그 다음날 되면 열이 확 내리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이 염증을 가진 데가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되는데 더 좋은 건 그 안에 오일을, 유칼립투스 오일이나 페퍼민트 오일, wintergreen 오일을 적용하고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거. 오늘 배우셨는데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